여기 어느 날 이월에 after 우리가 A 사건으로 보고 after이 지나면 B 사건으로 봐서 보통 A 사건 즉 after 속은 먼저 사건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지? 근데 우리가 우리나라 말 after 뭐뭐 한 후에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게 나중 사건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 애들이. 근데 그러지 말고 해석만 해보면 금방 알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잠을 자러 간 후에 지진이 강타했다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먼저 사건이죠. 그러면 먼저 사건에서 우리가 과거형하고 비교했을 때, 그죠? 과거형 비교했을 때 과거 완료 쓰는 게 맞겠죠? 음. 이때 삼 단 변화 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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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삼 단 변화. 이게 만약에 현재 시제였으면 hits가 됐겠죠. 맞아요? 삼 인칭 단수니까 그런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나는 갑자기 깼다. 왜냐하면 침대가 흔들리는 중이어서. 진행형 시제 썼고요. was shaking. 나는 생각했다 하고 다시 절이 들어간 거 보니까 그래요. 접속사 that이 생략됐어요. 그래서 나는 생각했다 that 이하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여기 thought라는 think 타동사니까 뒤에가 목적 절이 온 거예요. that이 생략이 될 수 있습니다. 목적어 역할을 할 때 괄호를 이렇게 묶어 놓을게요. That. 우리 형인지 동생인지 모르겠지만 보통 형 하면은 보통 elder 이렇게 써주니까 동생이라고 할게요. 어, 내 동생이 어, 침대를 흔들었다. 장난으로 이렇게 된 건데 여기 생각했다라는 의미가 있으니까 착각한 거를 말하는 거거든. 그래서 내 동생이 내 침대를 장난으로 흔든 줄 알았다 정도 해석하면 되겠죠. 그러나 그때 나는 들었다. 거울. 내 책상 위에 있는 거울. 요걸 한 단어로 묶어볼게요. 내 책상 위에 있는 거울. 전치사를 이용해서 거울을 수식하고 있는데요. 내 책상 위에 있는 거울이 fall to 떨어지는 걸 들었다. 분명히 동사는 앞에 heard라는 동사를 이미 썼는데 한 번 더 뒤에 동사가 나왔어요. 이럴 때는 특별한 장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로 보시는 주어 동사 관계로 보시면 돼요. 진짜 주어는 아니고요. 주어처럼 그리고 보어가 동사처럼 해석이 되면 싹 다 오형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오형식 구조를 항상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목적어와 보어가 주어 동사처럼 해석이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닥으로 떨어지고 산산조각이 나다를 영어로 어떻게 할까? 봤더니 into pieces까지 쓰면, 그죠? 산산조각이 났다. 나는 걸 들었다. 쨍그랑이죠. 뭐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말로. I knew 똑같은 구조가 나오죠. that이 생략됐고 it wasn't my brother then.
어, 내 동생이 아니었다라는 걸 그때 then 알았다. 이때 그때 알았다라는 건 쨍그랑 나고서 알았던 거지. 동생이 <laughs> 형 깨우려고 유리를 박살낼 리는 없으니까, 그지? 그래서 이 then은 어, 쨍그랑 소리가 난 당시를 말하는 표현입니다. 정확하게 이 then의 의미를 알고 계셔야 되고, 그러나 난 몰랐다. What exactly was happening. 아까 방금 전도 고등학생들하고 what에 대해서 한참 얘기했는데 영작을 할 줄 알아야 되는 단어 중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또 what인데요. 명사절이고요. 명사절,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근데 이게 그 what의 해석이 두 가지로 갈리는 게 이제 보이실 건데요. 하나는 의문사일 경우와 하나는 그 관계대명사일 경우가 있어요. 의문사와 관계대명사. 그래서 이 둘의 구분을 어떻게 하는지 잠깐 보겠습니다. 자, 해석해 볼게요. 나는 여전히 몰랐다. 정확하게 벌어진 것을, 정확하게 무슨 일이 벌어진지를. 뭐가 맞을까요? 해석이. 벌어진 것을 몰랐다? 무슨 일이 벌어진지 몰랐다. 뭐
두 번째.
무슨 일이 벌어진지 몰랐다. 그지? 뭐 좀 부드럽게 가면 무엇이 맞겠죠. 근데 우리나라 말도 잘 보면 알다시피 여기 not know를 하이라이트 해보면 모른다라는 의미잖아요. 그지? 그래서 question mark를 쓸게요. 모른다라는 의미 뒤에 나오는 what은 의문사로 보면 되고요. 반대로 안다라는 의미로 앞에 혹시 나오면 네, what은 것으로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네, 그거가 유일한 구, 이제 구분점이 되는 거야. 왜냐하면 이 didn't know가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를 다 쓰기 때문에 이 what이 명사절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문제라기보다는 해석 문제가 중요하겠죠. 이해되셨나요? 네, 그래서 해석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 다시 한번 앞에 타동사가 모른다의 의미가 오면 이 친구는 무엇으로 해석하는 거다. 타동사가 안다의 의미로 오면 뒤에는 것으로 해석한다. 이렇게 못 박아두세요, 머릿속에. 다음, 곧 집 방 전체죠. 방 전체가 격렬히 흔들리기 시작했다. 이때 violently는 크게 두 가지로 해석이 되는데 폭력적으로란 뜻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 말하는 화자라 그러나 화자가 이제 뭐 진두지휘해서 때리거나 이럴 땐 폭력적으로 뭐 쿠데타를 일으킨다든지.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 의지를 가진 물체는 아니잖아, 그지? 얘도 어쩌면 수동의 의미잖아, 그지? 당하는 입장이니까. 이럴 때 이제 격렬하게라고 그냥 해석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violently 문제가 나온 적도 있었거든. 해석을 다르게 한 거. 그럴 때 방금 선생님이 얘기한 대로 어떤 주체적인 어떤 주어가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뭔가 때릴 땐 당연히 겨, 이게 폭력적으로 하는 해석이 되고 그 외에 이제 막 사물이나 이런 게 흔들린다 이런 식의 문구가 들어갈 때는 격렬하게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네, 그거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나의 그 혼돈, confuse의 명사형이죠. 혼돈이 뭐로 변했다? 혼란으로 변했다. Panic. 혼돈, 혼란. 뭐 둘 다 비슷한 말인 것 같은데 어때요? Confusion과 panic의 의미 차이가 좀 있나요? 학생은? 녹음돼가지고 이제 실명은 얘기하기 싫어서.
어, 패닉이 더 긴급한.
그렇지, 잘했어. <laughs> 패닉이 더 센 거야, 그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I am confused랑 I am panicked 완전 의미가 다른 거예요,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멘붕, 그죠? 이건 멘붕이잖아, 멘붕. 자, 내 방은 아 미안 미안. <laughs> 네, 우리 엄마는 어, 소리쳤다, that 이하를. 지진이야 라고. 그리곤 나의 방으로 뛰쳐오셨다. Since it was my first time experiencing an earthquake. 나의 첫 번째 지진을 경험한 것이기 때문에. Since는 때문에로 해석됐어요. 네, 때문에. 이 친구 이후로와 때문에 구분이 되는데 사실 선생님은 해석 안 하고도 약간의 팁을 알 수 있는데 흔적을 여기 뒤쪽이 현재 완료나 과거 완료면 이 친구는 이후로고 그게 없으면 이제 때문에로 보통 해석이 많이 되겠죠. 네, 그거가 하나의 흔적이에요. 네. 그래서 나는 몰랐다. 어떻게 반응할지. 다음에 이 친구는 의문사와 투부정사의 줄임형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바꾸면 how I should react 이렇게 써도 같은 의미입니다. 원래 이게 원래 문장이에요. 근데 이거를 줄여서 how to react 이렇게 쓴 겁니다. I just kept saying. keep이란 동사를 써서 ing를 붙였죠. keep ing 뜻은 계속 뭐뭐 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나는 계속해서 말을 하는 중이었다. 내가 뭘 해야 될까? 자, 이 친구는 지금 직접 의문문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that 이하로 바꿀 수도 있어야 돼요. 근데 what이 있으니까 that 대신에 그래요. what으로 바꾸고 그대로 쓰고 의주동을 쓰면 돼요. 그래서 what I should do. 음. 이렇게 물음표 안 찍고 이렇게 점으로 찍으면 지금 이 문장을 네, 간접화법으로 바꾼 겁니다. 간접. 이 친구는 quotation mark가 있으니까 직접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직접. 간접과 직접.
Good. My mom pulled me and my brother out of bed. 엄마 나를 잡아당겼고 끄집어냈고 내 동생을, 그러니까 나와 내 동생을 침대 바깥으로 이렇게 된 거네요. 하나의 묶음이네요, 이게. 우리는 주방으로 달려가서는 웅크렸다라는 동사를 썼고요. 어렵지 않아요. 테이블 아래 나는 빛이 격렬하게 흔들리는 걸 볼 수 있었다. 자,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빛이 주어가 되고 격렬히 흔들리는 게 동사가 되니까 몇 형식? 오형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또 이번에는 빛도 아니고 이번엔 책이네요. 이번엔 책도 바닥으로 떨어지는 걸 보았겠죠? 그러니까 요 and를 기준으로 병렬이 된 거예요. 그래서 목적어가 빛과 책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병렬 잘 보셔요. 빛과 책이 되는 거. 마찬가지로 이것도 주어 동사처럼 해석이 되고 있어요. 오형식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이게 긴급한 상황이고 그 당시를 설명하는 거니까 보어 자리에 진행 시제를 넣은 거거든. ing. 이거 원형을 써도 틀린 문장은 아닌데, 아닌데 근데 원형 같은 경우는 어떤 일반적 설명을 쓸 때 보통 쓰지 이렇게 쓰진 않을 거야. 그래서 진행을 쓴 이유는 우리가 느끼기에 어, 어떻게 지진이네, 큰일이네 라는 상황을 설명하는 거니까 생동감 있어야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ing, 당연히 ing가 맞겠죠. 음. 문법적으로 틀린 건 아닌데 라는 거엔 사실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정확하게 인지하고 넘어가시는 게 중요해요. 삼 학년들은. 우리 가족들이 의 사진이 까지가 주어죠. 사진이 어디로? 벽으로부터 뚝 떨어졌고 그 사진을 덮고 있던 유리는 깨졌다네요. 이걸 살짝 순간적으로 분사를 쓴 건데, 그지? 그것을 덮고 있던 유리, 이런 식으로 분사를 살짝 부렸네요. 그리고 컵 하나가 tipped over and rolled up the kitchen table. 그러니까 컵 어, 쓰러져서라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는 떼굴떼굴 kitchen table을 굴러갔다. 네, tipped over 하면. 그리고 매 순간마다 나는 무언 다른가가 어디 어디 안에 있는, 아파트 안에 있는, 이렇게 해서 요게 이제 하나의 목적어가 되고 그다음에 이게 목적격 보어죠. 깨지는 걸 들어 들을 수 있었다. 그러면 이제 약간의 의문이 들어가. 어, 선생님 왜 여긴 또 breaking이 아닐까요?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지? 그러면 아까도 선생님 설명한 그, 그, 그거와 좀 반대적인 생각을 해주면 돼. 그러면 이 화자가 원하는 바는 뭘까요?
그러니까 아까는 막 그 긴박함을 주려는 거였고 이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그지? 전체적인 어떤 그림을 보여주려는 느낌이 있어. 그지? 아. 우리는 잘 몰라. <laughs> 미국 사람들이 아니니까. 근데 이제 미국 사람들 분명히 그런 걸로 이런 순간적인, 아니 그러니까 부분적인 어떤 이해, 이해 차이를 둘 거라고. 그래야 글이 조금 더 약간 풍성해질 거란 생각은 들어요. 물론 미국 사람이 쓴 글이 아닌 것 같이 보여. <laughs> 우리나라 사람이 쓴 것 같아. 약간 수준이. 그러니까 나는 시작했다. 걱정하기를 that 이하를 빌딩이 뭐 할까봐? 붕괴될까봐. 이때 주의해야 될 거는 collapse인데 자동사로 쓰- 자동사라는 말을 혹시 들어본 적이 있을 거야, 그지? 그래서 수동태를 쓰지 않는 표현이니까 수동태 쓰지 않아요, 자동사들은. 그래서 붕괴될 걸 걱정했다. 그러면 이제 뉘앙스 차이가 또 있는데 요 would 때문에 붕괴된 거야 안 된 거야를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붕괴된 거야? 아니잖아. 붕괴될까봐 걱정한 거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그 까바의 <laughs> 좀 이상한데 말이 까바의 의미가 would야. <laughs> 뭐뭐 할까봐. 하면 어떡하지라는 약간 본인 스스로 가정한 거잖아. 앞으로의 일, 그죠? 과거 속에서. 그래서 요 의미도 좀 알고 계셔야 된다. 만약에 would를 안 쓰고 collapsed를 썼다. 과거형 그냥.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의미가.
이미 붕괴된.
그렇지. 붕괴됐던 걸 걱정하기 시작한 거지. 그지? 그러니까 완전 달라지잖아, 의미가. 그러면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 큰 차이가 있는 거죠. 만약에 could를 쓰면 어떨까? 이런 게 이제 영어 공부거든, 문법. 그럼 여기도 could를 쓰면은 어떻게 약간 미묘한 차이가 생길까? 는 나중에 고민해 보세요. 네. 어떨 것 같아?
붕괴될 수 있다.
오, 가능성에 좀 초점을 맞춰서 좋아요. 만약에 should를 써, 안 할게요. 네, should는 말이 안 되니까. <laughs> 어떤 말인지는 알겠지. 그지? 조동사 의미까지 살려서 공부하시면 좋.